오늘은 평생 생각했던 거 어린이 또 그 엄마 또 뒤에는 아빠도 있을 거예요.
네. 네. 네.
그 또 뒤에 할아버지 할머니도 있을 게고 여러분께 이 영광스러운 걸 같이 나누고 싶고요.
네.
나누고 싶고 그러고 한 가지 미안하고 부끄러운 데가 많아요. 나는 왜 반달 노래는 아무것도 아닌 노래입니다.
네.
잘진 노래가 못 됩니다. 그렇지만도 여러분께서 그것을 많이 불러주셨고 그것을 내가 생각하기에는 역사의 각광이라고 할까요?
네.
영광을 입혀주신 것입니다. 또 반달은 내가 진 것은 틀림없지만은 반달은 이미 나가 있습니다. 내 것이 아니라 여러 선생 것으로 난 생각을 해요. 여러분의 것이에요.
네.
끝으로 한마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건 마감 말씀인데 오늘 내 이 영광 여기서 불러주신 여러분의 그 노래가 뭔지 모르게 난 슬픈 점이 있어요. 아쉬운 점이 있어요. 왜 그 노래가 백두산 끝까지 메아리 치지 못했던가 말이지. 메아리 쳐주었으면. 그러나 여러분의 그 우렁찬 소리, 그 힘이 결국은 거기까지 갈 것을 그러면은 야호 하고 이북 수백만 수천만의 어린이들도 우리에게 안겨올 거예요. 그날이 올 것을 난 확신합니다. 여러분의 힘을 통해서 확신해요. 그러나 지금 좀 아쉽군, 아쉬워요. 그렇게 맹긴 걸, 그렇게 되기를 바라면서 이 자리를 뜨겠습니다.
우리 다 같이 반달을 부르면서 윤극영 선생님 그리고 사모님을 작별을 하겠습니다. 어린이 두 분이 나와서 꽃다발을 드리겠습니다. 받아주십시오. 오래오래 사십시오. 건강하게요. 박수. 박수. 선생님 만수무강하십시오. 오래오래. 네.
푸른 하늘은 나서 하얀 쪽배는 괴수나무 한나무 토끼 한 마리 옥대도 아니 달고 싹대도 없이 고기도 잘 간다 서쪽 나라로.
평생을 어린이처럼 순진무구한 마음으로 살아오신 어린이의 벗 반달 할아버지 윤극영 선생님. 이제 비록 몸은 이 세상을 떠나셨지만은 반달 할아버지가 남기신 주옥 같은 노래와 어린이를 아끼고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은 우리들 가슴 속에 영원히 살아있을 줄로 믿습니다. 하얀 쪽배의 선장이 되셔서 하늘나라 먼 곳에서 항상 우리 어린이들을 생각하고 계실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윤극영 선생님의 명복을 삼가 빕니다. 고맙습니다.